네, 여러분, 제가 지금 또 어디로 가고 있냐면은 지친 몸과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, 좀 휴식을 줄 수 있는 그런 거를 하려고 하는데요. 시즌 1에서 제가 또 이 <laughs> 금전으로 많이 알려졌는데 또 뭘 만들지 여러분 궁금하시죠? 우리 같이 가볼까요? 짠! 도착했습니다. 와, 안녕하세요. 네, 여러분, 여기가 어딜까요? 여기가 바로 피로를 풀 수 있는 입욕제를 만드는 곳이에요. 여러분, 와, 귀여워. 짠, 이런 것도 있고 케이크 모양. 아, 귀여워. 우리가 오늘 이런 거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와, 선생님, 여기 앉으니까 정말 뭔가 이렇게 프로페셔널가 된 느낌이고 되게 기분이 좋아요. 이렇게 장갑까지 끼고.
네, 장갑이 한몫하죠.
네.
<laughs> 네.
선생님, 좀 설명 좀 해주세요.
탄산 입욕제랑 버블 입욕제가 있어요. 근데 오늘은 버블 입욕제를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리고 이 모양을 토대로 한번 원하시는 거 이렇게 데코하셔서 만들어 보는 걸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저희가 이거 계량대로 옥수수 전분이랑 베이킹소다 그리고 혼합산 이렇게 섞어서 준비를 해놓은 거고요. 사실 입욕제는 향이 제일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향은 제가 직접 고르실 수 있게끔 좀 많이 준비를 해놨어요. 여기 로즈랑 페퍼민트.
와, 내가 좋아하는 향. 로즈마리. 저 로즈마리로 할게요. 네.
로즈마리로요?
우와, 선생님 다르다 진짜.
오, <laughs> 그래요? <laughs>
역시 저는 막 이게 잘 안 섞이네요, 색깔이.
이거를 바닥에 푸시고 이렇게 꼬집듯이 색깔은 섞으면 잘 섞이는 것 같더라고요.
와.
귀여워. 엄마 곰. 오. 이거 곰 모양이 약간 이상해졌어요. <laughs> 여기까지 너무 완벽했는데. 아, 다시, 다시. 다시. 어떡해. 이렇게 떨어지기 일보 직전이에요. 다시, 다시. 이거 다시 할래. 아, 다시, 다시. 다시, 다시. 다시. 어우, 더워. 우리 히터 좀 꺼주시면 안 돼요? <laughs> 짠! 와! 너무 귀여운 곰이에요. 애기곰. 애기곰. 엄마곰. 오, 헉? 너무 이쁜 리본이 됐어요, 여러분. 리본. 짠! 와, 약간 진짜 소질이 있는 것 같아요. 그쵸? <laughs> 짠! 애기곰이 헤드폰을 쓰고 있고요. 엄마곰이 리본. 예쁘죠, 선생님?
네. <laughs> 창의력 있게 만드신 것 같아요.
아, 진짜요?
<laughs> 네.
곰돌이 오늘 열심히 만들었는데요. 그 곰돌이가 굳는 동안 선생님이랑 또 한 가지를 빨리 짧은 시간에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짠! 이게 뭘까요? Bath salt라고 합니다.
족욕이나 반신욕할 때 많이 사용하세요.
네, 할 때 이렇게.
피로회복 효과도 있고 노폐물도 분출해주고 이런 역할을 해요.
네, 네. 이게 끝이에요?
네, 되게 쉽죠?
너무 굵은 소금, 하얀 굵은 소금이. 하얀 굵은 소금이. 죄송해요. 색소 없는 솔트를 사용하는 게 좀 유행이라고 하지만 제 눈엔 자꾸 저 핑크색 솔트가 눈에 보이네요.
<laughs>
이렇게 해놓으니까 진짜 느낌 있다. 그쵸? 여러분, 오, 이게 정말 이렇게 파는 것처럼 포장을 해주셨어요.
이거는 포장해 놓으니까 더 예쁘네요. <laughs>
봄에 이렇게 맞게 이쁜 것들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짠! 아, 너무 아깝다 사용하기. 너무 이쁘지 않아요? 일단 제가 여기에 이렇게 두고 해보도록 할게요.
거품이 정말 잘 나네요. 와, 와, 정말 예쁘다. 입욕제 너무 향도 좋고 거품이 잘 나는 거 봤으니까 이따가 뵐게요.